아, 충남학이라고 하면 좀 생경하게 생각이 될 수 있겠습니다만은 우리의 뿌리를 정확히 알자라고 하는 그 근본 어, 취지가 있습니다. 열매를 맺기 위해서는 뿌리가 튼튼해야 되고 뿌리로부터 줄기가 생기고 뿌리를 아끼고 사랑하고 그 뿌리를 찾아가는 이 노력은 우리 인간만이 할 수 있는 아주 그러한 그 부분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이 사회를 지탱해 나가는 데 있어서 중추적인 역할을 하시는 분들이 뿌리를 소중히 하는 분들이다. 저는 충남학 중에서도 중심이 서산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서산이라고 하는 이 서자가 얼마나 이게 멋진 글자입니까? 복되고 길하고 좋다. 상서로운. 대한민국의 역사는 충남으로부터 시작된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라고 그렇게 하고 싶어요. 저는 충남학 넓게는 얘기보다 하지만 서산에 대해서는 뭐 저도 굉장히 자부심을 가지고 있거든요. 우리 서산은 조선시대만 하더라도 충청 병마절도사 종 이품이 다스렸던 해미읍성 있잖아요. 어, 이백삼십 년 동안 충청남북도를 어, 병권과 행정권을 다 다스렸던 그런 치소가 있던 곳이 바로 우리의 고장 또 서산이고 해미고 그렇습니다. 어, 그런 측면에서도 본다면 얼마나 자부심이 가겠어요. 우리 서산은 또 불교의 중흥지입니다. 아, 경허스님, 근대 불교의 중흥조라고 할 수 있는 경허스님으로부터 만공스님, 혜월스님 이렇게 쭉 이어지는 보원사지라든가 여러 가지 국보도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? 마애불 삼존상 등등 이런 불교적인 측면에서도 앞장서죠. 우리 서산이 얼마나 역사 뿌리로 본다라고 한다면 자랑스러운 곳인가, 이것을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다는 말씀 드리면서 이런 것들 기초로 해서 또 충남학 더 넓게는 이렇게 공부하신다면 정말 더욱더 우리가 자부심을 갖는 서산 시민이 될 수 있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유익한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